예.
네, 선생님?
어디서 비린내 안 나니?
비린내요?
그래, 너한테서 돼지 비린내 난다고. 안녕하세요. 저는 김땡땡입니다. 이건 저희 아빠가 어렸을 때 겪은 일인데요. 그래서 내가 어제 여친이랑 뭘 했게?
응, 안 돼요. 커플지옥 솔로 천국.
얘들아, 안녕?
오, 김돼지 왔다.
으악, 인간 비계다.
야, 내가 어제 말한 물건 갖고 왔냐?
아니, 요즘 용돈이 부족해서.
죽고심이야? 어떻게 해서든 사오라 했지?
아침부터 웬 소란이야?
어, 선생님!
응? 큰일이다.
우리 혼나겠...
너네 뭐해? 빨리 자리로 안 돌아가?
네, 네!
그리고 김승우!
네, 네?
넌 좀 씻고 다녀라. 냄새가 왜 이렇게 독해?
아,
아빠는 고등학교 때 외모가 별로라는 이유로 차별당했습니다. 같은 반 학생들은 물론 담임쌤까지 그랬다는데요. 3반! 3반 아무도 없어?
네, 네, 선생님!
엥? 너밖에 안 남았어?
네, 시키실 일 있으세요?
아휴, 됐다. 너한테 뭘 시키겠니?
네?
딱 봐도 멍청하고 게을러 보이는데 못 믿어, 서원.
네?
아빠네 선생님은 이렇게 점점 노골적으로 차별하기 시작했는데요. 예.
네, 선생님?
어디서 비린내 안 나니?
비린내요?
그래, 너한테서 돼지 비린내 난다고. 아빠는 입에 담지 못할 정도로 수치스러운 일을 겪어야 했습니다.
<laughs> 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외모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걸까? 그렇게 상처 주는 말을 하면서. 아니야, 내가 달라지자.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살도 많이 빼서 날 무시했던 사람들에게 꼭 보란 듯이 잘 살아줄 거야.
아빠는 그렇게 다짐했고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좋은 대학을 나오게 됐는데요. 그리고 외모도 엄청 달라지셨죠.
어서 오세요. 김승우 레스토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, 여기 사장님이세요? 너무 존잘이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빠는 열심히 노력한 끝에 멋진 레스토랑을 운영하시게 됐는데요.
손님, 음식 나왔습니다.
와, 너무 멋져요. 여기는 음식도 맛있고
사장님도 멋지고
맨날 올게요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어머! 설마 설마 했더니 세상에, 너 김승우 맞니? 진짜 못 알아보겠다 얘.
선생님? 여긴 어떻게?
너 확 달라졌다는 소문 듣고 찾아왔지. 옛날엔 너 엄청 뚱뚱하고 못생겼잖아. 그런데 이렇게 비싸 보이는 레스토랑 사장에다가 외모도 배우처럼 변했네. 어디 고친 거야? 얼마나 들었니? 아참, 그리고 내가 너 가르쳤던 선생님인데 여기서 제일 비싼 고기 갖고 와봐. 아빠는 순간 차별당했던 과거가 떠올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으악! 너 미쳤니? 이게 무슨 짓이야?
당장 나가세요!
뭐?
당신 같은 쓰레기한테는 음식 안 팔아요!
뭐라고?
당신은 선생도 뭣도 아니야!
하, 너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? 내가 경찰에 신고하고 인터넷에 소문 다 낼!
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 저도 선생님이 저 학생들 차별하고 괴롭혔던 거 다 소문 내드릴 거니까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볼까요?
이렇게 아빠는 어렸을 때부터 당했던 복수를 시원하게 하셨습니다. 그 후로 아빠는 담임쌤은 창피했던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는데요. 전 힘들었던 과거를 이겨낸 아빠가 무척 자랑스러워요. 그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